안녕하세요. 오만거 때만거 다 있는 상가 오만상가 김유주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매매를 전문적으로 중개 중이니 언제든 편하신 시간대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남 창원시 진해구 용원동에 위치한 단층 상가주택 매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택지지구 1필지로 단층 상가이지만 상가와 주택이 혼재되어 있다는 점에서 상가주택으로 보셔야 되는 매물입니다. 대지 평수는 74평이며 연면적은 44평으로 1층에는 현재 임차가 두 군데로 맞춰진 곳입니다. 현 임차 내역도 깔끔한 업종들로만 맞춰져 있는 곳입니다. 매매가는 8억 원이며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200만 원으로 수익률은 3%를 넘어서는 매물입니다. 본 용원동 상가물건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3면 코너를 접하고 있는 매물로서 가시성이 월등히 좋은 매물입니다. 현재 공실이 없어 매수 즉시 월차임이 발생하는 점 또한 장점인 곳입니다. 주거 만족도가 높은 용원동에 위치하고 있는 입지 좋은 곳이라 앞으로도 공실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되는 주거 밀집도가 높은 곳입니다. 인근에는 용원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여 있으며 진해 동부도서관, 주민자치 및 행정복지센터 등 관공서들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인근에는 원룸, 빌라, 주택 등 주거지가 밀집되어져 있는 곳으로 인근에 공원도 많으며 생활 인프라 또한 좋은 곳입니다. 용원동은 부산 창원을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하는 곳으로서 부산 신공항 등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지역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곳이며 2010년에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진 곳이라 추후 새로 건축을 하신다 하셔도 현 건축면적 44평 그대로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대지면적이 넓은 코너 상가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8억 원에 소액 투자 가능한 진해 용원동 상가주택 매물 관심 있으시다면 언제든 편하신 시간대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항상 열성을 다하는 온나라 부동산 중개법인 김유주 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